오늘 말씀은 일반 사람들이 그냥 넘어갈 수도 있는 그런 말씀인데, 여호수아를 공부하면서 저와 여러분 좀 더 차원 높은 말씀 하나를 공부해 봤으면 합니다. 오늘 말씀은 다시 행하고 지켜라 하는 내용입니다. 지난 수요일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요단강을 건너는 말씀을 드렸습니다. 물이 넘치는 요단강을 건너는 일은 정말 위험한 일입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요단강을 건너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지금 물이 넘쳐 흐르고 있습니다. 물살도 빠르게 흐르고 있습니다. 물이 빠질 때까지 기다렸으면 좋겠는데 요단을 건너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명령대로 제사장들이 법궤를 메고 강에 들어서자 요단강이 멈추는 기적을 체험했습니다. 여기서 우리가 배울 수 있는 것은 믿음이란 우리의 상식하고 달라도 하나님만 믿고 나아가는 것입니다. 그렇게 할 때, 믿음으로 행할 때 하나님이 도와주신다는 것입니다. 애굽에서 나온 일 세대는 광야에서 다 죽었습니다. 지금 요단강을 건너는 사람들은 거의 이 세대들입니다. 이 세대는 홍해가 갈라지는 것을 보지 못했습니다. 아마 홍해가 갈라졌다는 것을 부모님을 통해 들었을 것입니다. 그런데 이들 눈앞에서 물이 넘쳐 흐르는 요단강이 멈춰선 것입니다. 하나님 명령에 불가능하지만 순종하고 보니까 강물이 멈춘 것이었습니다. 이들이 생각할 때 무엇을 생각하겠습니까? 하나님 말씀을 믿고 믿음으로 행동하면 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그 믿음을 이 세들에게 가르쳐 주셨던 것입니다. 아무리 물이 넘치고 흘러도 물살이 빨라도 믿음으로 능치 못한 일이 없다는 것을 보여준 사건이 요단강을 건넌 사건이라 보시면 됩니다. 이제 이스라엘 백성들은 믿음으로 요단강을 건넜습니다. 가나안에 살고 있는 여러 민족 왕들과 백성들은 이스라엘 사람들이 넘치는 요단강을 마른 땅처럼 건넜다는 소리를 듣고 소스라치게 놀랍니다. 그 내용이 여호수아 오 장 일 절에 나옵니다. 요단 서쪽의 아모리 사람의 모든 왕들과 해변의 가나안 사람들의 모든 왕들이 여호와께서 요단물을 이스라엘 자손들 앞에서 말리시고 우리를 건너게 하셨음을 듣고 마음이 녹았고 이스라엘 자손들 때문에 정신을 잃었더라.
우리는 성경의 많은 기적들을 보면서 그저 그러려니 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홍해를 건넜다는 말도 요단강을 건넜다는 말도 그냥 그러려니 하시는 분들 참 많습니다. 그러나 그 당시 그 모습을 본 사람들은 기절초풍했습니다. 아무리 몸이 크고 힘이 센 사람도 하나님의 하신 일을 보고 놀라지 않을 수가 없었던 것입니다. 여기 말씀해 보시면 정신을 잃었다는 것은 너무 놀라 쇼크로 혼절했다는 뜻입니다. 상대방이 이렇게 놀라고 두려워하고 있을 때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나안 땅을 공격하면 쉽게 이길 수 있습니다. 그런데 이렇게 좋은 기회에 하나님께서는 또 다른 명령을 하셨다는 것입니다. 그 내용이 이 절에 나옵니다. 그때 여호와께서 여호수아에게 이르시되 너는 부싯돌로 칼을 만들어 이스라엘 자손들에게 다시 할례를 행하라. 요단을 건너면 가나안 땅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요단강을 건넜다는 것은 이제 전쟁이 시작되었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바로 적들 앞에서 뭐라고 하십니까? 부싯돌로 칼을 만들어 할례를 행하라. 다시 할례를 행하라 하는 것입니다. 할례가 뭐냐? 쉽게 말하면 이스라엘 백성들은 나는 하나님의 백성이다, 나는 하나님의 속한 사람이라는 표시로 남자의 가장 중요한 부분에 표시를 하게 됩니다. 창세기 십칠 장 십일 절 말씀을 보시면 할례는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명령하셨습니다. 너는 양피를 베어라. 이것이 나와 너희 사이의 언약의 표징이니라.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구약 성경에 보시면 아브라함, 이삭, 야곱, 그리고 예수님과 사도 바울도 할례를 받았습니다. 모든 유대인들이 태어난 지 팔 일 만에 할례를 받는데 이것은 하나님의 백성이라는 표시로 삼았습니다. 그 당시 하나님 백성이라는 신분 증명이 할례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할례 받은 자와 할례 받지 못한 자가 구별되었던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할례 받은 것을 굉장히 자랑했고 할례 받지 못한 이방인은 아주 무시했던 것입니다. 신약시대에 와서 이 할례는 영적인 의미로 사용됩니다. 할례가 신체적인 의미가 아니라 내 마음이 하나님의 것이라는 마음의 할례, 내 입술이 구별되었다는 입술의 할례, 그리고 내 귀가 하나님 말씀을 들을 수 있는 귀라는 뜻으로 할례라는 말을 쓰고 있습니다. 이런 신약시대의 의미로 볼 때 여러분 할례 받으셨습니까?
마음의 할례 아니면 입술의 할례 또는 귀의 할례라고 볼 수 있는데, 이것은 나의 신체 일부가 하나님의 것이라는 표시입니다. 우리는 우리 마음에 하나님의 것이란 표시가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또 헛된 생각에 사로잡혀 살지 않는다는 마음의 표시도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또 하지 말아야 할 말들, 입에 담지 말아야 할 추하고 더러운 말을 하지 않는 구별된 입술의 할례가 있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의 입과 귀가, 마음이 모두 하나님의 것이 되어야 하는 것입니다. 구약시대에 사람의 남자의 중요한 부분을 부싯돌로 잘라내듯이 오늘날도 영적으로 우리가 잘라내야 할 것들이 바로 이런 것들입니다. 세상에 더럽고 추한 것, 헛된 것, 의심하고 불평하는 그런 것들 다 잘라내고 내가 하나님의 사람이라는 흔적을 남기시기를 바랍니다. 이것이 현대인의 할례가 아닌가 생각을 해봅니다. 이런 의미에서 볼 때 우리가 침례를 받는 것도 우리의 몸과 마음을 깨끗이 씻고 이제 하나님 앞에서 내가 새롭게 살겠습니다 하는 고백이 되기 때문에 할례는 오늘날 교인들이 하는 침례를 상징하고 있다고도 볼 수가 있습니다. 할례는 인간적인 것을 잘라버리고 하나님의 백성이 된다는 표시입니다. 침례도 더러운 죄를 벗어버리고 새 사람이 되는 표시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런데 이 절을 자세히 보시면 이스라엘 자손들에게 다시 할례를 행하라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다시라는 말이 들어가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이 다시라는 말은 다시 한번 하라는 의미가 있습니다. 다시 뭔가 새롭게 해보라 하는 뜻이 담겨 있습니다. 이것은 그동안 광야에서 있었던 지나간 일들, 잘못된 일들, 또 안 좋았던 일들 다 잊어버리고 다시 믿음으로 새롭게 되라는 뜻이 있습니다. 하나님을 생각하면서 나는 하나님의 사람이다. 다시 마음에 새기는 것이 할례를 다시 행하라 하는 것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이제 이스라엘 백성들은 가나안 사람들과 전쟁을 해야 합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무기를 점검하거나 군사훈련을 시키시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백성, 이스라엘 백성이 하나님을 섬기겠다는 표, 또 하나님의 백성이라는 표인 할례가 더 중요했던 것입니다. 그래서 모든 백성들에게 할례를 명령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우리가 생각할 때에 전쟁을 앞두고 자기 몸에 칼을 대고 피를 흘리는 것은 아주 위험한 일입니다. 할례를 하고 나면 아무래도 살을 베고 난 후에 최소한 회복되는데 며칠이 걸릴 것입니다. 며칠 동안은 제대로 일을 할 수가 없을 것입니다. 이런 상황에서 적군들이 쳐들어오면 백전백패합니다. 이런 행동은 병법에 있을 수는 없습니다. 그런데 믿음 안에서 가능하다는 것입니다. 왜 그렇습니까? 믿음은 모든 것을 하나님께 맡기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믿음은 내 생각이 아니고 하나님을 의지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믿음 안에서는 때로는 어리석어 보이는 일도 있고 바보 같은 행동도 있을 수 있습니다. 남들이 이해 못하는 일들도 많다는 것입니다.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 중에서도 걱정하는 사람들도 있었을 것입니다. 지금 적군 앞에서 무슨 바보 같은 짓이냐 비난하는 사람들도 있었을 것입니다. 또 어떤 사람은 할례를 하더라도 번갈아 가면서 하자 그런 의견을 제출한 사람도 있었을 것입니다. 그러나 믿음의 사람은 하나님께서 좋은 길로 인도해 주실 것을 믿고 그냥 아멘 하고 나가는 것입니다. 무모하고 이해가 안 되고 위험한 일이라 할지라도 그 일을 믿고 또 앞으로 나아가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것이 믿음입니다. 사실 예수님을 믿고 교회 생활하는 사람 모두가 다 세상 사람들이 보기에는 바보 같은 그렇게 사람같이 보일 수도 있습니다. 이른 아침부터 저녁까지 교회에 나와 예배드리고 봉사하는 사람들, 자기를 위해 자기 가족을 위해서 돈을 쓰고 모으기도 바쁜데 시간 들여 물질 들여 또 거기에다가 이 사람 저 사람 구제비 나가고 선교비 나가고 세상 사람들이 보면 이해를 못할 것입니다. 그래도 우리는 어떻게 합니까? 그게 좋은 일이라 생각하고 보람된 일이라고 믿는 것입니다. 남들이 뭐라 하든 나는 이 길을 가는 것이 저와 여러분의 믿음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오 장 일 절부터 구 절 말씀은 다시 할례를 받아라 하는 말이 나오고, 그리고 십 절부터 다시 유월절을 지켰다는 말씀이 나옵니다. 또 이스라엘 자손들이 길갈에 진쳤고 그달 십사 일 저녁에는 여리고 평지에서 유월절을 지켰으며, 할례를 행하게 하시고 유월절을 지킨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그동안 광야 생활을 통해서 주셨던 만나를 이제부터는 중단하셨습니다. 십일 절 말씀을 보시면 유월절 이튿날 그 땅 소산을 먹되 그날에 무교병과 볶은 곡식을 먹었다라고 말하고 십이 절에서 그 땅의 소산을 먹은 다음 날에 만나가 그쳤으니 이스라엘 사람들이 다시는 만나를 얻지 못하였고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 사십 년 동안 만나를 먹었습니다. 날이면 날마다 하늘에서 만나가 내렸고 그것으로 사십 년을 살았습니다. 그런데 이제 너희들에게 만나가 아니라 약속의 땅에서 나는 곡식으로 먹고 살아가라 하는 것입니다. 지금까지 하나님께서 다 해주셨습니다. 앞으로도 하나님이 다 해주실 것입니다. 그러나 너희가 다시 할례를 받고 유월절을 지키고 이제는 불기둥도 사라지고 구름 기둥도 사라지고 만나도 사라졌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이 이제 스스로 어린 아이가 아니라 성숙한 신앙인이 될 것을 원하셨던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도 성숙한 신앙인으로 날마다 새롭게 변하시고 나는 하나님의 사람이다, 나는 믿음의 사람이다 하는 사실을 늘 생각하시면서 믿음 안에서 어른이 다 되시기를 바랍니다. 이것이 가나안으로 들어가기 전 이스라엘 민족들이 할례를 다시 받고 유월절을 다시 지킨 의미라고 생각을 합니다. 여러분, 한 주일 동안 건강하시고 다음 수요일에 다시 뵙도록 하겠습니다.